오포자이디오브 일월 현재 프리미엄 시세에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삼천오백에서 오천, 삼십 평은 사천에서 육천, 삼십삼 평형은 사천에서 오천, 사십삼 평형이 육천오백부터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포자이디오브 사전점검이 드디어 이번 주에 진행됩니다. 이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삼 일간 진행됩니다. 입주는 이월 이십구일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 첫 입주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경강선 경기 광주역과 삼동역을 이용해 판교 분당으로 이동하기 편하며 자차 이동 시에도 삼 번 국도가 인접해 제이 영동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또한 오포아이씨도 개통 예정으로 서울까지의 접근성이 개선될 예정입니다. 또한 오포자이디오브는 단지 앞쪽으로는 고산천이 흐르고 문영산을 품고 있는 쾌적한 숲세권 단지이며 판교 분당과 인접해 현대백화점, 이마트 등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고 태전 신도시와 가까워 광주 중심 생활권을 모두 누릴 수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고산 별빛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이며 고산 하늘초, 광남중, 태전중, 광남고, 태전고 등 초중고가 모두 근거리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는 큰 추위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아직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활기찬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